법원 경매를 통한 취득을 살펴보면 부동산은 일반적으로 은행 대출, 채권자에 대한 담보 제공, 재판에 의한 강제 집행 또는 세금 미납으로 인한 압류와 같은 법적 절차의 결과로 경매됩니다. 경매는 법원에서 진행하며 관심 있는 구매자가 부동산에 입찰합니다. 장점을 살펴보면 더 낮은 가격에 대한 가능성. 경매는 특히 입찰자가 적은 경우 부동산이 시장 가치보다 낮은 비용으로 판매되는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투명한 프로세스. 경매 프로세스는 일반적으로 공개적이고 투명하여 참가자가 입찰 및 경쟁을 볼 수 있습니다. 단점을 살펴보면 실사를 위한 제한된 시간. 구매자는 경매 전에 부동산을 조사하고 검사할 시간이 제한되어 알 수 없는 문제가 있는 부동산을 구매할 위험이 높아질 수 있습니다. 경쟁 입찰. 경매는 경쟁이 치열해져서 최종 가격이 초기 예상보다 높아질 수 있습니다. 재산 유형. 법원 경매를 통해 취득한 재산은 종종 더 많은 수리 또는 수리가 필요할 수 있는 노후 또는 압류된 재산입니다. 직접 부동산 중개업소를 통한 취득을 살펴보면 프로세스. 부동산 중개인과 협력하여 시장에 등록된 부동산을 찾습니다. 중개인은 협상, 실사 및 전반적인 구매 프로세스를 지원합니다. 장점을 살펴보면 실사를 위한 더 많은 시간. 구매자는 제안을 하기 전에 부동산을 조사하고 검사를 수행하고 상태를 평가할 시간이 더 많습니다. 협상. 구매자는 판매자와 상호 수용 가능한 가격 및 조건에 도달하기 위해 협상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속성. 구매자는 주거용 및 상업용을 포함하여 다양한 속성 중에서 선택할 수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시장 가격. 중개를 통해 등록된 부동산은 종종 시장 가격을 반영하며 이는 경매를 통해 잠재적으로 찾을 수 있는 것보다 높을 수 있습니다. 덜 긴급함. 협상 및 서류 작업으로 인해 구매 프로세스가 더 오래 걸릴 수 있으며 이로 인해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부동산 유형. 직접 부동산 중개를 통해 취득한 부동산은 신축 주택에서 잘 관리된 기존 부동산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한 범위를 포괄합니다. 요약하면 법원 경매를 통한 부동산 취득과 직접 부동산 중개 간의 주요 차이점은 프로세스, 실사 수준, 잠재적 비용 및 관련 부동산 유형과 관련이 있습니다. 각 방법에는 고유한 장점과 단점이 있으며 구매자의 선호도, 위험 허용 범위 및 구체적인 목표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